오, 반갑군, 발로스.
저메인? 아니, 드레잔 호프인가?
아니, 요즘은 방랑자라고 불려. 벌써 꽤 됐다고.
안 그래도 부사령관이 자네를 기다리고 있더군.
슬로우는 좀 어떻지?
슬로는 군인이고 삶의 의미는 의무에 있지. 희망도. 물론 큰 시련을 겪어야 했다. 그녀 인생의 암흑기였지.
그래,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네. 아마 버거울 거야. 괜찮으면 한잔하지. 끔찍한 옛날 이야기도 하고.
<laughs> 뭘 먹이려고? 오일? 배터리산?
그거야 마셔보면 알겠지.
자네와 난 그중에 오래 산 편인데도 수세기 동안 서로 서먹했는데 이제 와서.
뭐 어때?
다음에 마시지.
<laughs> 카이아틀이 늙은 늑대를 좀 부드럽게 만들었나 보네.
짙은 어둠으로 뒤덮인 그 이상의 것에 대한 약속. 전체의 두 절반, 오래전 갈라진 그 사이의 분열, 짙음함, 시작으로 향하는 그 너머의 일변.
계획이 통했습니다. 그림의 초점이 맞춰지듯 점점 아으사의 생각을 읽기 쉬워지는군요. 하지만 다른 개념들은 이해하기 좀 힘듭니다. 처음 살라딘의 강철 전쟁 야수에 대해 들었을 땐 좀 난감했죠. 우린 붉은 전쟁으로 많은 목숨과 또 많은 것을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살라딘이 그 제국 군단을 지휘한다니. 그들 때문에 타이탄으로 후퇴하고 재결집했던 겁니다. 전외 화력팀을 돌아오지도 못할 생태도시로 보낸 걸까요? 그들은 제 명령 때문에 죽은 겁니다. 우린 모두 빚을 진 거죠. 피라미드가 왔을 때 싸우지도 않고 포기할 순 없었습니다. 이건 그 희생에 비하면 별거 아닙니다. 그들을 위해 임무를 마쳐야죠. 살라딘이 강철 군주들을 예우하듯이 누군가를 이끌고 싸워야만 합니다. 계속하십시오. 아으사와 제가 준비되면 다시 잠수를 시작합시다.
어떻게 됐어, 친구? 황금기 기술은 정말 놀랍단 말이야. 도대체 어떻게 이런 기술이 사라졌나 몰라. 안 그래? 그런데 말이지. 우리가 이번에 이기려면 내 장치를 위해서 사바툰의 늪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줘야 할 것 같아. 적을 깨부수고 물건을 가져오는 게 네 특기잖아, 영웅. 그러니까 왕좌 세계로 가줘야겠어. 피라미드의 빠삭한 녀석을 끌어내려 목격자한테서 끊어냈지. 경멸자 놈들이 거기서 쓸만한 기술을 파헤치고 있는 중이야. 네가 할 일은 그걸 찾아 가져오면 돼. 그 뒤에 기술 어쩌고는 이 방랑자한테 맡기라고. 쉽지? 저기, 하나 더. 시부가 네 머릿속에서도 속삭이나? 나한텐 옛날에 영웅적 업적을 상기시키더라고. 암흑기로 머릿속을 채웠지. 너도 과거를 알잖아. 방아쇠를 당기고 죽고 그럴 필요 없었는데. 그런데 시부가 용서하겠다고 속삭이더군. 괜찮다는 듯이.
너 같은 학살자한테는 치부가 뭘 했는지 안 물을게. 예의가 아니니까. 썬더건은 힘들었을 거야. 오랜 시간 정신적으로 많이 압박받고 있잖아. 오해하지 마. 지금까지 잘 견디고 있다고 생각해. 괜찮다는 말은 싫어하는 것 같던데. 안 괜찮으니까. 추악해야 이길 수 있으니까. 기억을 품고 살아야 돼. 저편에서 또 만나자고.
세인트, 무슨 일이지? 난 바쁘다.
내가 부사령관과 통신하는 걸 방해하려고 네가 자기 우주선을 사용하는 걸 카이아틀도 아나?
아, 그거. 슬론은 네 도움이 필요 없다. 자기 일은 자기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말을 섞지 않은 지 꽤 오래됐지. 전장에서 함께 싸우게 됐다고 이제 나한테 설교까지 하시겠다. 나는 네 밑에 강철 야수가 아니야, 살라딘. 날 제자처럼 대하지 마라.
그럼 똑바로 하든가. 이렇게 순진에 빠져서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남았나?
도움을 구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도와주는 것도 어렵지 않고.
슬론은 도움을 구하지 않았다.
그래서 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가? 동료가 물에 가라앉는 걸 보면 물에서 꺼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슬론은 타이탄도 빛없는 붉은 전쟁도 견뎌냈다. 그녀는 압박감 속에서 성장한다.
말해봐라, 살라딘. 결국 너도 나랑 다르게 행동한다고 할 수 있나?
말도 안 되는 소리.
내 과잉 보호로부터 슬론을 보호하려고 그런 거지. 맞지? 그건 슬론이 부탁한 건가?
네 문제를 남의 탓으로 돌리지 마라.
기겁더니 널 아주 잘못 생각하고 있군. 넌 철의 늑대가 아니라 복술 강아지다.
알겠다. 방해 신호는 없애도록 하지. 다만 바로 따라 뛰어들지 말고 슬론이 혼자 수영을 배울 수 있도록 믿어줘라.
나도 슬론을 과하게 보호하는 건 좀 자제하도록 하겠다. 그 대신 내 관심을 너에게 더 주도록 하지. 발루스 경. 하하! 내 승리다! 잘 있어라, 살라딘!